중국 백주업계에서는 무협지에서나 통용될 법한 모오금이란 말이 있습니다. 모오금, 띠풀 모자, 다섯 오자, 칼금자입니다. 칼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는 세 가지 백주, 즉 가장 고급, 고가의 술 세 가지를 통칭하는 용어입니다. 모는 오태주, 마오타이주, 오는 오량액, 금은 검남춘입니다. 오늘 소개할 술은 이 모금의 마지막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검남춘에 대한 이야기가 되겠습니다. 검남춘, 검남이란 뜻은 지명입니다. 지금의 쓰촨, 사천 땅이 옛날에는 촉나라 땅이었습니다. 촉 땅이라고 했는데 당나라 시기에 와가지고 여기에다가 새로운 도를 설립하려고 했습니다. 우리의 경상도, 뭐 전라도 이런 것처럼. 그런데 그 경계되는 부분에 지금의 쓰촨성 북부에 가로지르는 산맥 하나가 있는데 그게 검남산맥이었습니다. 그 검남산맥의 이남 땅이라고 해가지고 검남이라고 했습니다. 지금도 검남 땅이라고 하면은 쓰촨을 가리킵니다. 거기에 검남춘의 춘자는 봄춘자를 씁니다만은 여기서는 봄하고 상관이 없고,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이 봄춘자는 술주자와 뜻이 같다라고 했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는 술을 나타냅니다. 중국의 백주 이름들 중에 끝에 봄춘자를 쓰는 것이 많은데 이건 다 술주자와 동일합니다. 천구백오십삼 년부터 팔십구 년까지 중국에서는 정부가 주도한 주류 품평대회가 있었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다섯 번 대회가 있었는데 거기서 한 번이라도 금장 최고상을 받으면은 중국 명주라는 호칭을 쓸 수가 있었어요. 이렇게 그 다섯 번 대회에서 한 번 이상 금장을 받아가지고 중국 명주가 된 술이 총 열일곱 개가 있습니다. 그 중에 여섯 개가 이 사천성에서 생산되고 있습니다. 차례대로 꼽아보면은요, 검남춘, 수정방의 전신인 전흥대보, 오량액, 노주, 노교, 타패, 낭주 이 여섯 개입니다. 그런데 낭주는 양자강 이남 땅에 있으니까 빼고 나머지 다섯 개가 형태상으로 강 연안에서부터 북쪽으로 U자 형태로 벌어져 있는 어, 꼴을 하고 있기 때문에 중국 백주의 황금의 U자 벨트다, 이런 이야기도 드린 바가 있습니다. 그 U자 중에서 왼편 꼭대기에 있는 술이 바로 검남춘이 되겠습니다. 사천성의 성도가 청두죠. 청두에서 북쪽으로 우리나라 같으면 서울서 천안 거리쯤으로 올라가면은 면죽이라는 작은 도시가 나타납니다. 면주라고 하는데 여기에 검남춘의 본사가 있습니다. 이 지역은 고대로부터 술산업이 흥성했는데 검남춘 회사에서는 자기네 술 역사가 사천 년이라고 자랑합니다. 그 근거의 하나로 이 지역에서 발굴된 삼성퇴 유적지가 있습니다. 이 유적지에서 출토된 유물들 중에 숱한 술잔들이 있었습니다. 그것만 봐더라도 이미 사천 년 전에 이 땅에서는 술산업이 발달했다라고 어, 보고 있는 것입니다. 이 면죽에서 북쪽으로 또 차로 한 두 시간쯤 달려가면은 강유, 즉 장요라는 소도시가 나옵니다. 여기가 바로 시인 이백, 이태백의 고향이 됩니다. 또 북쪽으로 더 가면은 그 유명한 새들도 날아 넘기 힘들다는 촉도, 촉나라의 길, 거의 초입이 되는 검문이 있습니다. 여기서 어린 시절과 청년기를 보낸 이백이 자기 시에서 표현했듯이 어느 날 모피옷을 잡히고는 밤새 술을 통음했다라는 기록이 있는데 그 술이 바로 검남소춘, 즉 지금의 검남춘의 전신이 되는 술이 되겠습니다. 이 지역의 술산업이 극히 번성한 때는 청나라 시기였는데 청중이업에 지금의 섬서성 땅에 살던 주옥이 이곳에 와가지고 자연과 물과 그 모든 환경이 술 빚기에 참 좋다 해가지고 자신의 양조장을 열었는데 그것이 주천익 주방이라고 합니다. 청말 시기에 이르르면은 벌써 이 지역에는 스무 개에 가까운 술도가들이 번창하게 되는 것입니다. 천구백오십일 년 공산 중국 정부가 들어선 이후 이 지역에 있던 서른여덟 개의 양조장들을 통합해가지고 면죽 주창이라는 술회사 하나로 만들었는데, 그것이 바로 오늘날 검남춘 회사의 또 전신이 됩니다. 이 지역이 왜 술 산업이 번성할 수 있었느냐 할 때는 첫째, 그 환경입니다. 거대한 농토가 있어가지고 수수농사가 잘 되고 있었습니다. 다들 찰수수였습니다. 그리고 술의 피라고 할 수 있는 물이 좋았어요. 특히 유명한 우물이 두 개가 있었는데, 하나가 제갈정이라는 우물이고 또 하나는 왕비천이라는 우물입니다. 이 제갈정은 이름에서 나타나듯이 제갈공명에 관련되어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죠. 서기 이백육십삼 년이었습니다. 이미 공명도 죽었어요. 나라는 기울어져 가고 있을 적에 위나라의 등애가 대군을 이끌고 금문을 통과 촉의 수도로 진격하고 있었습니다. 이때 마지막으로 그 금문산 지역을 방어하던 사령관이 바로 제갈첨이라는 장수로서 제갈공명의 아들입니다. 그는 자기의 또 아들, 공명의 손자가 되죠. 제갈상을 데리고 전투에 나섰다가 최후를 여기서 다 맞이합니다. 그때 제갈첨의 나이 서른일곱이었고 공명의 손자되는 제갈상의 나이 열일곱이었습니다. 삼 대에 걸쳐서 나라를 위해 싸우다가 목숨을 던진 이 공명 집안만큼 충성스러운 신하가 없겠죠. 이 제갈첨, 제갈상이 군사를 거느리고 맞서 싸우던 때 사용하던 우물이 바로 제갈정입니다. 그리고 근처 용문산 인근에 왕비천이라는 우물이 또 있어요. 청나라의 한 왕비가 어린 시절 계모의 학대를 받아 동굴에 내버려졌다가 사슴이 자기 젖을 주고 해가지고 키웠다고 해가지고 그 동굴 근처에 있는 우물을 왕비천이라고 했습니다. 검남춘 회사에서는 이들 물들을 이용해서 술을 빚었기 때문에 그런 명주가 탄생할 수 있었다고 설명하는 겁니다. 이 검남춘 술의 원료는 다섯 가지를 씁니다. 수수, 쌀, 찹쌀, 옥수수, 밀. 누룩은 밀을 사용하고요. 이렇듯 오곡의 정수를 뽑아 만든 술이 바로 검남춘이다. 이렇게 설명하는 것입니다. 술맛이요. 제가 그 숱한 중국 백주 중에서도 제 입에 특별히 잘 맞는 술이 <laughs> 몇 가지가 있는데 그중 하나가 바로 검남춘이기도 합니다. 한번 마셔볼까요? 지금 이 술병에는 요건 작은 병이라서 여기에 칼 금자, 금자만 그다랗게 적혀져 있습니다. 술맛이 약간 무거워요. 어. 가볍다, 무겁다라고 이렇게 표현할 적에 이 술이 무거운 편에 속합니다. 그만큼 깊이가 느껴진다는 뜻이기도 합니다. 예, 처음에 입에 들어올 때부터가 묵직한 느낌으로 들어와줘요. 그리고 혀 바닥에서 마치 이부자리를 펴듯이 그 은은한 맛이 확 퍼져주고 혀끝에서 단맛이 전해집니다. 향도 마찬가지로 무겁게 느껴져요. 농향입니다. 진하면서 무겁고 은은해지는, 그리고 그 여운이 길게 퍼져주고 그런 느낌을 줘요. 제가 이 검남춘 술회사를 찾아간 때가 이천구 년이었습니다. 십이월이었는데 저도 의식은 했습니다만은 가면서도 걱정이 많았어요. 술회사의 취재가 가능할까 안 할까를. 왜냐하면은 그해 오월에 쓰촨 대지진이 일어났기 때문입니다. 그 진앙지가 여기 면죽에서 백 리도 안 됩니다. 아주 가까운 데서 있기 때문에 피해는 고스란히 면죽에도 입었습니다. 아니나 다를까 도시에 가까워질수록 폐허들이 많이 나타나고 이미 반년이 지났는데도 어, 여기저기서 복구 작업을 하고 있는 장면들도 쉽게 눈에 띄었습니다. 술회사도 그 모양은 멀쩡했어요. 안에 들어가서 찾아온 사연을 밝혔더니 직원들이 뭐 여기저기 전화를 해보더니 저 뒤편으로 가보라 그래요. 갔더니 임시 막사 같은 게 지어져 있었어요.
지진 피해 복구를 위한 총지휘본부라고 되어 있어요. 거기에서 담당자를 만나서 잠깐 이야기를 나누고 했는데 도저히 자기들이 저한테 도움을 줄 수가 없다, 그럴 상황이 아니다 하고 정중하게 거절을 하더군요. 저도 이해를 하고 밖으로 나왔습니다. 이 쓰촨 대지진, 어마어마한 피해를 가져왔죠. 지진으로 사망한 이만도 공식적 통계가 팔만 육천육백 명이었습니다. 재산적 피해는 더 말할 수도 없겠죠. 검남춘 술회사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. 모든 백주회사가 제일 중요시 여기는 것이 보관하고 있는 원주입니다. 이 원주가 있어야 브랜딩을 거쳐서 상품화된 술을 시중에 내놓을 수가 있는데, 이 지진 때문에 검남춘 회사에서는 보관하고 있던 원주 중에 삼분의 일이 독이 다 깨져버려 갖고 밖으로 흘러나가 버렸어요. 깨진 독에서 흘러나간 술이 강을 이뤘다라고 그러는데, 그 술향기가 온 도시를 덮어버렸고 사람들이 저마다 주전자니 술병을 들고 나와서 그 술을 조금이라도 담아가려고 난리법석을 이뤘다 그럽니다. 그러나 거기에 만약 화기 하나라도 던져지면 거대한 폭발사고가 일어날 수 있겠죠. 도수가 높은 술이니까. 그걸 경찰과 술회사 직원들이 일일이 다 막아가지고 어, 하수도로 내보냈다라고 하는 설명도 들었습니다. 술회사가 입은 총 피해액만도 우리 돈 사천억 원에 가까웠고요. 어, 사 개월 넘게 술 생산은 올스톱이 됐고 이것을 완전 회복하는데 삼 년이 걸렸다고 합니다. 술회사 밖으로 나오면은 조그만 공원을 만날 수 있습니다. 천향광장이라는 이름을 붙인 공원인데 가운데 분수대가 있고 그 둘레에 여덟 명의 사람의 조각상이 재미나게 꾸며져 있습니다. 두보의 시 중에 엄중팔승가라는 것이 있는데, 즉 술을 마시고 있는 여덟 명의 주선들, 그 주선들의 형상을 그렇게 조각으로 꾸며놓은 것입니다. 꽤 해학적이기도 한 그런 형상들입니다. 그 중에는 유명한 이백도 있고 이백을 추천했던 하지장의 모습도 있고 그렇습니다. 이렇듯 검남춘 회사에서는 오늘날도 자기네 브랜드의 이미지 캐릭터로서 두 명의 위대한 시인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즉 이백과 두보입니다. 좀 전에 설명한 것처럼 이백은 여기가 고향이지요. 또 가까운 청두는 시인 두보가 안록산을 난을 피해가지고 머물렀던 곳입니다. 이렇게 두 명의 시인을 앞세워가지고 우리네 술이 얼마만큼 연륜이 있는가, 우리 술이 얼마나 많은 문화적 의미를 지니고 있는가를 선전하는 것이 바로 검남춘입니다. 검남춘 술은 크게 비싸지도 않은 만큼 또 아주 싸지도 않습니다. 그 중간대의 높은 가격이라고 보면 적당하겠죠. 오십이 도 검남춘 본품이 사백육십이 위안, 우리 돈 구만 원 가량이 되겠고, 검남춘 케이 식스가 우리 돈 사만 오천 원 선, 그리고 검남춘 케이 나인이 우리 돈 구만 원 선 정도로 현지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. 우리나라에서도 자주 만날 수 있는 술, 이 검남춘 술을 드실 적에는 또 그 젊은 나이에 이십 대의 이백이 호방하게 이 술을 마시던 장면을 떠올리고, 또 한편 청두 초당에서 시상을 다듬던 두보의 모습도 그려봄이 어떨까 싶습니다.